공익국에서 적신화수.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자, 공익 군계3에 이번에는 돼지머리 개예요. 돼지머리 계. 아, 돼지머리 계. 돼지가 요리를 하고 있네. 그죠? 돼지머리 계. 보니까 돼지머리 개는 기역, 한일, 한일 요렇게도 쓰고, 니은, 기역, 한일 이렇게 두 가지 모양이 있겠습니다. 두 가지 모양. 그 다음에 이렇게 기역하고 뚫어주기도 하겠어요. 돼지머리 계. 자, 돼지머리 계. 부수자를 만들 때 우리 사람 얼굴, 손, 발, 신체 이런 걸 한 70자 만들었다 그랬죠. 70자. 한 70여 자, 그죠? 그 다음에 이 동물을 보고 그린 글자가 또, 한 10여 자가 넘죠. 보니까 우리 개, 아주 개가 우리 인간하고 친숙했나 봐요. 그 다음에 소, 개, 소, 그 다음에 말, 그 다음에 양, 그 다음에 이 돼지를 보고 그렸습니다. 개, 소, 말, 양, 돼지. 돼지는 글자를 3개나 만들었어요. 우리 돼지의 머리 두라고 배웠죠. 돼지의 머리 두. 이렇게 해서 점 찍고 한일 하면 돼지의 머리 두 해서 두자가 하나를 만들었고, 돼지를 보고, 그 다음에 오늘 배우는 이렇게 크, 크 하고 왔네. 크, 그죠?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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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비슷하네. 그죠? 크. 이 돼지 머리개네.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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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머리개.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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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머리개. 그죠? 그 다음에 돼지시라고 해서 이제 필수이 많기 때문에 1, 2, 3, 4, 5, 6, 7획에서 이 돼지시가 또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돼지는 하나, 둘, 셋. 이 돼지를 보고 만든 상형 문자가 3개나 되네요. 3개. 그리고 동물을 보고 그린 것이 이렇게 우리 이제 집안에서 키우는 가축, 그죠? 개, 소, 말, 양, 돼지. 이 5개가 부수자로 들어와 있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용하고 호랑이하고 사슴하고 이렇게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돼지머리개는 상형 문자라 그래고, 개자는 돼지머리나 고슴도치 머리라는 뜻이네요. 그죠? 뭐 돼지머리개, 고슴도치 머리개, 이렇게 이름이 많아요. 이거 많이 쓰지도 않는데. 자, 이럴 때 이거는 크, 크, 크 돼지머리개, 크, 크, 크 돼지머리개 하면 되겠습니다.
자, 돼지머리개는 이렇게 1, 2, 3개나 모양이 바뀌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모양이 바뀌는 것을 잘 알아야 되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글자 속에서 어떻게 바뀌는가를 글자를 쓰면서 알아야 되겠습니다. 분율, 분율 하니까, 자, 이게 돼지머리 개라고 하기도 하고 손이라고도 해요. 손. 손을 보고 그렸다, 돼지머리 개다 했던 이게 학자들의 그 여러 설명이 많습니다. 근데 자, 기역 한일, 한일하고 두이, 두이에 뚫을 곤입니다. 두이에 뚫을 곤. 한번 분율이라고 그래요. 분율, 분율. 손으로 붓을 잡았다 그래요. 손으로 정말 붓을 잡았다. 붓을. 분율은 보니까 자, 돼지머리 개라고 외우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개. 그 다음에 두 이에 둘을 고는 이풍, 이풍, 이풍. 자, 이러면 예뻘봉, 풍년풍이라고 그랬습니다. 삼은. 이렇게 쓰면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한국에서는 예뿔봉, 예뿔봉이고 중국 한자서에는 풍부할 풍, 풍령풍 해서 풍으로 씁니다. 이게 풍. 이걸 이 시대에 쓰는 거죠. 그래서 이게 두 개니까 이풍 이렇게 외우면은 아주 쉽겠습니다. 자, 돼지머리 개 이풍 정말로 외울 때는 개 이풍 하고 딱 뚫어주면은 분율이 되겠습니다. 우리 붓글씨 쓰는 붓이요. 여기에 척 하면은 법률이 되겠습니다. 법칙률이 분율이 그대로 와가지고 그래서 요게 분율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개별자로는 별로 쓰질 않아요. 하지만 다른 글자를 많이 만듭니다. 이게 분율, 개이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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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풍, 개이풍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글서. 글서는 모양이 좀 바뀌었죠. 모양이 좀 바뀌었어요. 이게 분율인데 분율 모양이 뚫질 않았네. 그죠? 뚫질 않았어요. 그죠? 그 필순도 바뀌게 됩니다. 필순도 글서는. 자, 이자는 어떻게 외우는 게 가장 좋냐. 이자하고 이자하고 외우는 방법을 달리해야 되겠어요. 왜냐하면은 개, 이거 뭔 자죠? 이거. 네, 흑토죠, 흑토. 아, 계토네, 계토. 아, 계토. 붓율은 붓율인데, 필수는 어떻게 쓴다? 계토 하면은, 탐방에 누구 초등학생도 외울 수 있겠어요. 돼지머리 계, 흑토를 넣어주는 겁니다. 흑토를. 자, 흑토, 계토, 계토. 단방에 외울 수 있겠습니다. 계토, 붓율, 계토, 붓율. 네. 자, 날이를 넣으니까 글서, 서책, 독서 할 때 서자가 됐습니다. 서자. 우리 이제 서책, 고지서, 교과서, 도서관, 서류, 서점, 이력서 할 때 글서는 계토일이다. 계토일. 아주 쉽죠, 그죠? 자, 이 복잡한 자가 한 방에 끝난다는 겁니다. 개, 토, 개, 토 하니까 이 필순이 딱 맞아요. 아주. 계토일, 날일, 책서, 책서. 자, 낮주. 또다시 계토네, 계토, 계토, 계토. 자, 이거 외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계토. 이런 뭐예요? 글서, 글서인데 딱 밑에 날일을 해주니까 낮주가 됐습니다. 낮주. 우리 주간 할 때 주자입니다. 주간 할 때 주자가 되겠어요. 날일만 들어가도. 날일에, 날일에 한일은 아침 단이 되겠습니다. 원단 할 때, 원단, 원단 할 때, 낮주는. 그래서 글서는 가로왈입니다. 이게 가로왈, 부수가 가로왈이에요. 이게 낮은 낮주 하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똑같이 쓰여져 있지만 낮은 해가 떴잖아요. 해가 뜬 게 낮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날일이 부수가 되겠습니다. 날일이 부수. 글서는 글로 말하다, 글로서 말하다 해가지고 글서는 가로왈이 부수가 되겠고, 낮주는 낮이니까 해가 떴다 해서 똑같은 모양으로 가로왈처럼 써놨지만 여기는 가로왈, 여기는 날일, 이게 날일이 부수가 되겠습니다. 부수가. 자, 그림 하도 보니까 계토네요. 계토. 계토.
계토, 밭전. 자, 이건 부수가 뭘까요? 예, 밭전이 부수입니다. 밭전이 부수. 시험을 대비하실 분들은 반드시 알아야 되겠습니다. 글서, 낮주, 그림하는 밑에 있는 똑같이 생겼지만 가로왈이 부수고 날일이 부수고 밭전이 부수가 되겠습니다. 이건 이해를 하셔야 되겠어요. 글이니까 말하다, 말하다. 낮이니까 해가 떴네. 그림은 밭처럼 이렇게 막 그렸네. 그래서 부수자를 암기하면서 가셔야 되겠습니다. 요거는. 자, 외우기는 쉽죠? 계토, 계토 하면 끝났다. 토는 토인데 무슨 토? 계토, 계토, 계토 하면 필순이 딱 맞겠고, 이 세 글자가 모두 계토네, 계토. 그죠? 자, 계토 하면 죽어도 잊어버리지 않겠습니다. 이 세 자를 다. 계토, 계토왈, 계토일, 계토전. 그죠? 그림화 할 때 이거는 날일의 한일은 모양이 바뀌어서 그렇지만 이건 아침단입니다. 아침단. 계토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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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토전일, 계토전일, 계토전일. 가로왈이 부수, 날일이 부수, 밭전이 부수가 된다. 밭전이 부수. 자, 붓율은 계이풍, 계이풍. 자, 제가 외우는 방법이 이거 이풍이라고, 제가 외우는 방법이라는 걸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이풍. 왜냐하면은 이자가 풍년 풍자, 풍요로울 풍자이기 때문에 두 개 들어가니까 이풍이다. 이렇게 보면 이 글자가 글자 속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제가 암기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이렇게 옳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이거 이풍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겠어요. 그 다음에 글서도 돼지머리 개에 흑토, 흑토. 그러니까 계토네, 그죠? 계토. 계토라는 것도 뭐 사전 같은데 있을 수가 없는 말이에요. 제가 만든 말이에요. 제가 만든 말. 흑토. 이걸 한자는 보고 쓰라 해도 못 써요. 보고 쓰라고 해도 이게 필순이 어떻게 되는 건지. 계토 하니까 필순이 딱 나타나는 겁니다. 계토, 계토. 제가 암기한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이고, 이게 딱히 옳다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자는 손수라고도 해요. 손수. 손 이렇게 모양을 따가지고 손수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름이 완전하게 이게 단독으로 개별자로 쓰이지 않기 때문에 딱히 정해진 이름이 없어서 개, 개, 토, 흑털 넣어주니까 필순이 딱 맞더라는 겁니다. 필순이. 그 다음에 아침단, 아침단, 아침단. 자, 아침단은 이렇게 써야 되죠. 날 이래 좀 길게 써줘야 되는데 글자가 이게 길게 내려오다 보니까 이 모양을 바꿔줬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날일이 부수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림하는 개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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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밭전의 한일, 개토전일이네, 그죠? 개토전일. 근데 여기는 밭전이 부수자, 여기는 날일이 부수자, 글서는 글을 읽다 하니까 말하다, 말하다. 그래서 가로왈, 가로왈이 부수자 되겠습니다. 자, 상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걸 외워야 되겠어요. 가로왈이 부수자, 날일이 부수자, 밭전이 부수자다. 그지 비슷하게 생겼지만, 그 다음에 여자는 손, 손의 변형자라고도 하고, 돼지머리 개라고도 하고, 도선노치 머리 개라고도 하고, 원래는 어떻다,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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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그러니까 이게 돼지머리 개인데, 아유, 다른 글자하고 합쳐질 때는 모양이 이렇게 변화도 올 수 있구나. 이걸 뭐라고 해야 되겠느냐, 그죠? 할 때 이거는 여러분들 각자가 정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각자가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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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의 변형자, 그죠? 크, 크, 크의 변형자. 이렇게도 할 수도 있더라는 겁니다. 개토, 저는 개토라고 했습니다. 개토, 개토, 개토 하니까, 아이고, 필순이 딱 맞아가지고 죽을 때까지도 기억할 수 있겠네. 개토, 개토왈, 개토단. 공이 군계삼의 돼지머리계. 돼지머리계는 돼지의 머리 두, 돼지의 머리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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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의 머리 개. 모양이 많아가지고 복잡하네. 이거 아주 복잡하네, 그죠? 자, 이런 거를 어떻게 해야 된다? 간단화 시켜야 되겠다. 단순화 시켜야 되겠다. 간단화, 단순화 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해줘야 돼요? 스토리, 스토리텔링, 스토리텔링을 해줘야 되겠다. 스토리텔링. 그래서 이게 한자는 보고 쓰래도 못 쓴다고 그랬죠. 이때 개토, 개토 하면 끝나겠습니다. 개토. 이자가 외우기가 아주 어려워요. 이자 아주 개토라고 외우시면은 죽을 때까지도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개토, 개토왈, 개토단, 개토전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공이 궁계삼 하면 다섯 자 또 다 외우겠어요. 공이 궁계삼, 공이 궁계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개토. 개토는 죽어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개토, 개토, 개토왈, 개토단, 개토전일. 쉽죠? 뭐 이렇게 외우시면 하루에 20자도 공부할 수 있어요, 사실은. 다섯 자, 다섯 자만 해나가셔도 여러분이 1년이면은 한자 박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공익국에서 적신화수.